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훌륭한 멘토를 가지고 있다는 것뿐. 늘상 서류 가방에 책을 들고 다니며 장소를 불문하고 읽는 것. 나도 오늘부터 부자가 되겠다고 선언하라. 부자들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사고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다시 말해 백만장자 사고방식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지속적인 성공을 거둘 수 없다. 근본적으로 사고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고생만 하고 당신이 원하는 부자는 될 수 없으리란 점이 안타까울 뿐이다. 풍요로워지겠다고 결심해야 한다. 그리고 나는 되고 말 것이라는 자기 확신을 가지고 헌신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다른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을 믿고 의지하라. 스스로 풍요를 누릴 가치가 충분한 존재라고 생각하라. 미래는 미리 정해진 것이 아니다. 다른 사람들을 경쟁이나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 성공의 궁극적인 목적으로 여겨야 한다. 자신의 삶을 향상시킨 다음에는 다른 사람의 삶을 향상시켜야 한다. 나는 부와 풍요를 이룰 것을 선언한다. 원하는 삶을 위해 열정을 바쳐 헌신할 것을 선언한다. 과거의 나를 뛰어넘어 백만장자 사고방식으로 변화할 것을 선언한다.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외부가 아니라 각자의 생각, 즉 사고방식에 존재한다. 나는 이미 부자가 될 가치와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고 이제 남은 것은 부자가 되는 일뿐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는 그 자체로 예비 부자이다. 단언컨대 아무도 당신을 책임지지 않는다. 당신의 인생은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것이다. 세계의 백만장자들 대부분은 샐러리맨 출신이다. 변화는 불만스러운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무언가를 하겠다고 결심하는 데서 시작된다. 당신은 지금 어울리는 사람과 똑같은 사람으로 변할 것이다. 당신의 정신과 마음, 주머니를 채우십시오. 그리고 친구와 동료, 팀에게도 이러한 가치를 전달하십시오. 인생의 모든 것, 즉 자동차, 집, 직장, 수입, 무엇이든 당신 자신이 바뀌지 않는다면 결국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현재 상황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단지 소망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는 행동을 선택이 아니라 의무로 여긴다. 모순, 부족감, 나태, 무력함, 나쁜 습관을 오랫동안 용납한다면 이는 부자가 되기를 그만큼 연기한다는 뜻이다. 결코 변하지 않을 성공 조건이 있다면 그것은 끊임없는 변화란 사실을 잊지 말자. 바로 당신의 다이아몬드는 먼 산이나 바다가 아니라 뒤뜰에 묻혀 있다는 것이었다. 외적 행동은 언제나 내적 사고방식과 일치한다. 따라서 행동 방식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사고방식을 바꾸어야 한다. 외부 세계를 변화시키려면 정신, 태도, 인생관, 그리고 생활방식까지 통째로 바꿔야 한다. 내면에 옅은 안개가 서리면 삶에는 짙은 안개가 서리게 된다. 부와 풍요를 성취할 능력과 백만장자 사고방식을 기르고 싶다면 올바른 전제를 사고의 토대로 삼아야 한다. 자신의 사고 패턴을 깨달으면 사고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고 사고를 바꾸면 느끼는 방식을 바꿀 수 있다. 느낌을 바꾸면 행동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으며 행동을 바꾸면 생활 수준과 방식을 바꿀 수 있다. 인식, 사고한다, 느낀다, 행동한다, 생활한다.
감정을 생각의 부속물로 삼아 감정이 아니라 생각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 모든 발전의 바탕에는 열정이 있다. 열정이 있는 곳에 성취가 있다. 열정이 없다면 변명만 난무할 것이다.